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드디어 본격적으로 문재인 정권의 적폐청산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 검찰이 지난 금요일 날 각기 다른 두 사건을 동시에 압수수색을 감행을 했는데 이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한다는 것은 전례가 없는 수사에 진일보된 방법입니다. 각기 다른 두 사건과 관련해서 압수수색을 동시다발적으로 했습니다. 오전에는 월성 1호기 원전 조기 폐쇄, 이것은 문재인을 직접 겨냥한 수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월성 1호기를 갖다가 명령한 사람은, 말한 사람은 왜 그거 어떻게 됐나 하고 얘기를 한 게 바로 문재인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가 연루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어가지고 전 정권의 윗선을 바로 겨냥한, 윗선은 대통령, 당시 대통령 문재인을 칭합니다. 검찰 수사가 본격화 지금 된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이 관할 지방법원이 발부하는 여타 압수수색 영장과는 아주 다릅니다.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 영장은 고등법원에서 다뤄지기 때문입니다. 고등법원이나 국회에서 다뤄지는데 고등법원에서 다뤄 영장이 오케이가 돼서 혐의 입증이라든가 발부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운데도 불구하고 이 대통령 기록관이 두 사건이 모두 중요 증거라는 점이 상당 부분 소명됐다 해서 영장이 발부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이원석 대검 차장검사가 윤석열 정부의 첫 검찰총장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루 만에 이 같은 압수수색을 벌였다는 것은 이번 수사에 대한 소위 말해서 검찰총장 이원석 총장의 의지가 상당히 담겨 있고 또한 자신감, 수사에 대한 자신감이 엿보인다는 그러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전지검 형사사부 부장검사 김영남 부장검사가 지난 금요일 날 오전 수사관 10명을 보내가지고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물론 대전고검에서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이거는 보통 영장 신청은 지방법원에 하는데 이 대통령 기록관은 고등법원에 하게 됩니다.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것이 영장이 발부됐고 월성 원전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에 청와대가 어떻게 개입했는지 여부, 또 청와대가 산업통상자원부 등에 위법하게 폐쇄 결정을 내렸는지 이런 것을 모두 살펴보기 위한 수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당시 원전 조기 폐쇄 문제를 놓고 청와대 관계자들이 작성한 보고서하고 또 청와대가 산업부와 주고받은 어떤 문서들 이런 걸 이미 다 확보한 검찰은 사건과 관계된 대통령 기록물의 양이 방대해가지고 다음 주에도 압수수색을 시행한다고 그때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오늘부터 연속해서 압수수색을 더하겠다, 진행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월성 1호기 원전 조기 폐쇄 이 경제성 조작 사건은 2018년 산업부가 한국수력원자력의 월성 1호기 가동 중단을 지시해가지고 약 1,481억 원대 손해를 끼친 사건을 얘기합니다. 2년 전부터 이 사건 수사를 시작한 검찰이 지금 2018년 산업부가 한국수력원자력의 원자력 월성 1호기 가동 중단을 지시해서 1,481억 원대나 손해를 끼친 이 사건에 시작을 못했습니다. 2년 전부터 이 사건 수사를 시작했지만 왜? 이 채희봉 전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을 직권남용 업무방해 혐의로 기소는 해놓고 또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을 기소는 해놓고 수사가 딱 멈췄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재인 청와대였기 때문에. 정재훈 한수원 사장은 백 전 장관 등의 지시로 경제성 평가를 조작한 혐의, 소위 배임 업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공소장에 따르면 2018년 4월 문미옥 당시 청와대 과학기술보좌관이 청와대 내부 보고 시스템의 월성 1호기 외벽에 철근이 노출돼 정비를 연장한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딱 올렸습니다. 그러자 문재인 당시 대통령이 바로 문재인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월성 1호기 영구 가동 중단은 언제 결정할 계획이냐 하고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막 문서가 딱 확보된 겁니다. 네. 다시 말하면 문재인의 지시입니다, 이게. 이후에 채희봉 전 비서관이 산업부로부터 받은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그런 추진 방향이라든가 향후 계획 보고서 이걸 청와대 내부 결재 시스템에 올렸고, 이 보고가 당시 경제수석 비서관이라든가 장하성 정책실장이라든가 임종석 등을 거치면서 문재인까지 전달된 정황을 파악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다면 이게 이제 줄줄이 다 관련이 있다 이거죠. 이 같은 정황을 파악한 대전지검, 바로 백운규 전 장관을 배임 교사 혐의로 추가 기소했고 또 추가 기소하려고 이렇게 했지만 수사심의위원회 반대 의견을 내세운 김오수 전 검찰총장에 의해서 또 해산됐습니다. 무산됐다 이겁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검찰이 이제 산업부 공무원 3명의 구속영장 청구 결재를 올리기 직전에 또 추미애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에게 직무정지 명령을 내려 수사가 또 난항을 겪게, 아주 적극적으로 이 원전을 봉합을 하고 막고 이래가지고 수사가 거기서 멈췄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냥 깨끗하게 이원석 검찰총장이 칼을 딱 들었습니다. 이제 윗선이 구명이 되면은 문재인에게 정조준이 되는 것입니다. 바야흐로 적폐청산의 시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편 강제북송 문제가 있습니다. 강제북송. 이 강제북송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 배를 납포하기 전부터 강제북송이 결정됐다는 그런 사실. 이것이 어떻게 결정이 됐는가? 컨트롤 타워는 청와대냐 어디냐, 이걸 지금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3부 부장검사 이준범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또한 지난 금요일 날 오후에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으로 수사관을 보내가지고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국정원, 국방부, 통일부 등과 함께 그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탈북어민의 북송 결정을 내렸다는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서 대통령 기록관을 전부 수색하는 겁니다. 압수수색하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탈북어민들의 북송 결정을 내렸다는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날 검찰은 대통령 기록물 가운데 청와대 국가안보실의 의사결정 과정이 담긴 문서 등을 이미 확보를 했습니다. 이제는 수사가 바로 중기를 넘어서 말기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곧 소환, 줄소환들이 이루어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탈북어민을 갖다가 강제로 북송시킨 사건은 2019년 11월 당시 문재인 정부가 북한을 탈출한 어민 2명의 귀순 의사를 무시하고 불법으로 북송을 강제 북송했다는 바로 그 의혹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예.
합동조사가 이루어진 지 불과 사흘도 안 돼가지고 종료시키고 북송 방침이 미리 결정돼 있었을 바로 그러한 가능성을 수사 중인 검찰입니다. 아주 예리하게 날카롭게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청와대 불법 지시가 있었나 없었나 이 여부를 지금 확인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있었다면 이 또한 줄소환입니다. 검찰에 따르면 우리 해군이 탈북 어민의 배를 납포하기 전날인 2019년 11월 1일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국정원에 대통령이 순방 가기 전에 조사 보고해야 한다는 뜻을 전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국 청와대는 탈북 어민이 탄 배가 해군에 쫓기고 있을 때 과거 중대 범죄를 저지른 탈북자를 추방한 사례가 있느냐는 문의를 국정원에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 또 뿐만 아니라 나포 이틀 후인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 주재로 열린 회의에서 북송 방침이 결정됐고 북송 당일 11월 7일 청와대가 법무부에 북송을 지시를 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법무부의 북송과 관련한 법리 검토까지 요청을 해가지고 근거가 없다는 판단까지 받았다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북송 근거가 없다. 그런 근거가 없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바로 북송했다는 것. 또 이와 관련해서 북한 인권정보센터가 지난달 12일 노영민 비서실장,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김유근 전 국가안보실 1차장, 김현종 2차장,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 등을 직권남용, 불법 처리, 체포감금, 범인도죄, 범인 도피죄 이런 걸 혐의를 걸어서 검찰에 고발한 바가 있습니다. 이 사건 당시 국정원장이었던 서훈 탈북어민의 신병 처리를 위해서 진행하는 합동조사를 3, 4일 만에 조기 종료시킨 혐의로 서훈도 국정원에 의해서 자기가 있던 국정원에 의해서 고발당했습니다. 아, 결국 이들의 지난 정권 문재인의 적폐들이 이제 하나 둘씩 그대로 노출이 되기 시작하고 범죄를 구성했던 거기에 동참했던 범죄 혐의자들을 쏙쏙 이제 검찰에 불려가고 구속수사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바로 문재인도 지금 정조준 되고 있다는 바로 이런 현상이 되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